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작된 도시를 만든 박광현입니다. 네, 추운 날씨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작된 도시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여기 있는 멋진 배우들이 펼치는 신나는 영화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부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데몰리션 역할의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입소문도 많이 많이 내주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울 역을 맡은 심은경입니다. 네, 저희 영화 또 주말인데 이렇게 저희 영화 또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직 영화 시작 전이죠? 네, 그냥 저희 주인공들과 함께 2시간 동안 영화를 아무 생각 없이 스트레스 확 날리시고 즐겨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배우 오정세입니다. 예. 예, 저희 영화 어렵거나 복잡한 영화 아닙니다. 마음 열고 보시면은 2시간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어집니다. 저희 영화 조작된도시 선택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좋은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작된 도시에서 권유 역할 맡은 지창욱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되게 경쾌하고 즐거운 영화 될 것 같은데요. 아무쪼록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재밌게 보시고 난 다음에 주변에 좋은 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반갑습니다. 김상호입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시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소문 많이 내주시고요. 영화가 재미없으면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저희 큰 호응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제가 조그만 이벤트 준비했거든요. 자리에 앉아 계시면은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두 분씩을 선정하실 거예요. 그래서 두 분들이 나오시면은 저희가 조그만 선물 준비했는데 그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C열의 8번, C8번, 9번, C8, 9번.
네, B열의 17, 18번이요.
예. 저는 안 좋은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신 여기 구석에 두 분 드릴게요. 예.
올해 중3 졸업하신 분이요. 중학교 졸업하신 분. 네, 잠시만. 소리 가장 크게 질러주신 분들. 저 어디지 제일 크게 지르신 분 있는데? 예, 저 아까 비명을 지르신 분 나오시면, 예, 네, 나오세요. 네. 비명 지르신 분들 나오세요. 지금 한 분 한 분씩 나오세요. 아까 비명 지르신 분, 예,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소문 좀 많이 내주세요. 이쁘다고. 감사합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네, 제일 뒤에 계신 분 M열 17, 18번 분 나와주세요. 네.
네. 계속 하다 보니 둘만 하잖아요. 여기 A열 14번 하고 저기 끝열 M열 14번. M열 14번 있어요? 예. 13번. 14번? 한 번 더 나왔으니까 하나만 더.
예, 저희 영화 재밌게 관람 부탁드리고 영화 보시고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